오, 나이스. 다 다중송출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 그 삼월 십일인데요. 어, 오랜만에 마스크를 좀 벗어봤습니다. 아, 한적한 곳에 나와 있습니다. 아, 전국의 착한 미용실, 정말 꼭 소개해주고 싶은 미용실만 소개해드리고 있는 뷰티 가이드 대한민국 오 대 얼짱 대화오빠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 <laughs> 김경현 어, 지금 페이스북 대화오빠 기대화 개인 계정과 네이버 티비 대화오빠 계정에서 동시에 어, 다중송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어, 머리가 바뀌어서 <laughs> 그래요. 오늘 어, 제가 아주 개인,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원장님인데 머리 스타일까지 이렇게 바꿔줬어요. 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어, 대한민국 오 대 얼짱 대화오빠가 새롭게 기획한 전국의 가장 어, 유명하고 착한 미용실을 소개해드리는 코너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기존에 네이버 티비에서 진행을 해서 공유를 하다가 직접 페이스북과 같이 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대전 광역시 유성구 계산동이라는 동네에 왔습니다. 잠시 후에는 이제 그 샵으로 여러분들을 안내해 드릴 텐데요. 어, 사, 미용실 이름은 비비안 홍입니다. 비비안홍. 너무 예쁘잖아요, 이름이. 뭐 비비안 리라든가 이런 유명 배우도 있지만, 어? 어, 제가 이 샵과 인연이 된 지는 물론 이분이 처음에 미용을 하시던 한 십몇 년 전에도 뵀어요. 한 십팔 년 전이죠. 십팔 년 전에도 뵀는데, 어, 이천십육 년도에 이쪽 계산동으로 이제, 어, 정식 오픈을 개인 브랜드로 이렇게 오신 거예요. 어, 눈을 몇 년을 지켜봤습니다. 아, 정말 이, 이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대전 유성구 계산동이 불모지였거든요. 이제 학하동이라고도 하는데 거즘 재개발 도시라고 봐야 되겠죠. 그런데 대전에서 가장 유명한 샵에서 매출 일 위를 달리던 아리따운 원장님께서 이 한적한 곳으로 들어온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의아해했죠. 왜? 왜 그, 그 허허벌판으로 가? 근데 그 원장님 판단이 옳았습니다. 지금은 대전 유성구 계산동에서 대표 미용실로, 어, 넘버원 미용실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흔들린다. <laughs> 큰 트럭이 지나가니까 흔들리네.
어, 지금 짐벌을 설치해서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 어, 비비안홍 미용실 들어가서 그 이유가 무엇이고, 그 다음에 어떻게 고객분들의 접객 서비스를 하고 계시길래 이렇게 어마어마한 매출을 올리면서 계산동에서 일 위를 달리고 있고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가, 여러분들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 대화오빠의 어, 전국구 미용실 어, 착한 미용실 소개방송, 오늘은 네이버 티비 대화오빠 채널에서도 보실 수가 있고요. 페이스북 기대와 개인 계정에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원래 유튜브까지 걸어놨었는데 아, 잠깐 그 사정상으로, 우와 <laughs> 이게 누구야? 오, 네이버 티비에서 들어, 들어왔네요. 여러분들도 나중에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페이스북과 네이버 티비의 동시 댓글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위에 지금 김경현, 신순철님 밑으로 지금 온영님 해서 네이버 티비에서도 댓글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샵에 들어가기 전에 미리 소독은 했고요. 이제 마스크를 끼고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아직 좀 이른 시기이긴 한데 여기는 저녁에 간판을 키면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간판을 킨 모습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제 순방향으로 봤는데 이제 뒷배경 쪽으로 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모시고 들어갈 미용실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자, 여기입니다. 보이시죠, 여러분? 비비안홍. 어, 대전에 제 패친분들은 요 비비안홍의 원장님을 많이 아실 거예요. 상호는 왜 비비안홍으로 했을까요? 그것도 제 개인적으로 궁금하지 않으세요? 전 궁금해서 물어봤었는데 그 비밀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릴게요. 어, 이 미용실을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갈 겁니다. 왜 눈꺼풀 깜빡거리세요? 고정. 어, 그래? 깜빡거려? 어, 개흥분했나봐? <laughs> 어. 어, 오늘 가서 우리 만나볼 비비안 원장님, 비비안홍 원장님을 버벅거리네. 만날 생각에 개흥분했어요. <laughs> 눈 깜빡거리는데 우리 명성신님. 오케이? 원장님 이름이 홍씨 아니, 아니에요. 어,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럴 수도 있겠는데, 어, 이 계속해서 시청하시는 분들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냥 나가면 이제 왜 비비안 홍인지 모르고 평생을 사는 거야. <laughs> 물론 그래도 되지만, 어, 벌써 오 분이 지나고 있네요. 지금 그 네이버 티비 대화오빠와 페이스북 기대와 계정에 동시 송출을 하다 보니까 아, 너무 좋네. 이 첨단이네요. 이 프리즘 생 라이브 이 시스템이 너무 좋네요. 네이버 티비 쪽과 네이버 티비 지금 우리 명성신님이나 김경현님 네이버에 대화오빠를 검색해 보세요. 그럼 네이버 티비 저희 방송 채널이 나오고요. 열면 지금 이 라이브를 하고 있어요. 페이스북 제 개인 계정에서도 하고 있지만 그 네이버 티비에 가서도 하트 좀 많이 눌러주고 좀 오세요. 네이버 티비에 가서 명성신 씨 댓글 달아봐. 네? 어, 우리 안면도에 사는 제 개인, 어, 제 친구인데, 불알 친구입니다. 어, 둘도 없는 친구인데 네이버 티비에 가서도 <laughs> 해봐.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따 이 어, 방송은 이제 다운로드해서 유튜브를 편집해서 또 올릴 예정입니다. 뭐 그렇게 진행을 할 건데 어, 네이버 티비에서도 시청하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좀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이제 비비안홍 어, 준비를 해야 되겠죠? 비비안홍 미용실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님이 좀 오신 것 같아요. 음? 손님들한테 그 시술에 방해되지 않도록 조용히 가서 어? 어. 아, 그죠? 아무리 마스크로 가려도 징그럽게 잘생겼어. 음? 어, 완벽해. 이게 삐뚤어졌냐? 이 제가 아시겠지만 대가리가 좀 크잖아요. 마스크가 작아. 오케이. 자, 마이크 잘 들리죠? 자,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전환합니다. 먼저 이 위치부터 가르쳐 드릴게요. 위치부터. 사설이 길다. 어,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유성, 자, 이렇게 살짝 이제 비디오 카메라를 조정해 볼게요. 이 짐벌이 참 좋아요. 흔들리지도 않고 여러분들 편안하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유성구 계산동에 오시면 여기 오투그란테, 오투그란테 아파트입니다. 예전에는 이 오투그란테 이 아파트와, 자, 천천히 이동을 할게요. 저쪽에 보시면 지금도 아주 여기 밭농사 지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여기가 지금 재개발, 개발 지역이라 아직도 이런 시골 풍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 하겠들이라는 아파트, 하겠들 아파트, 이렇게 두 개만 있었었어요. 이런 지금 상가 건물들도 예전에는 없었습니다. 이렇게 밭농사만 지는 곳에 이렇게 상가 하나가 들어섰는데 거기에 딱 이렇게 상륙을 하셨어요. 어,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가 어, 대전 분들은 요 뒤에 이제 오투그란테를 넘어가면 대전 산업대가 있죠. 대전 산업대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많은 아파트들이 들어서서 어, 그래서 이 원장님이 선견지명이 있으셨던 거예요. 와서 진지구축을 어, 제대로 해놓고서 지금 어, 지금에는 계산동의 대표 미용실이 있습니다. 샵도 그 카페 분위기처럼 굉장히 예쁘죠? 일 층에. 와우, 이거 예술이에요. 음. 여기를 자, 비비안홍 샵에는 자, 여러분들 비비안홍 원장님은 샵이 이렇게 예쁜데 얼마나 또 예쁠까요? <laughs> 궁금하죠? 어? 정말 깜짝 놀랄 겁니다. 우리 김경현님하고 우리 명성, 어, 정유정님도 오셨네. 정유정님 반갑습니다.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진짜 예쁩니다. 대전에서 초창기 미용할 때 뭐 그 대전 대표 그 유명한 그 미용 프랜차이즈에서 매출도 일 위였고 미모도 일 위였어요. 어? 어, 네이버 티비 안 나오는데 네이버 티비 대화오빠를 검색하세요. 대화오빠. 어? 나와요. 어. 안 나오면 어떻게 댓글이 들어왔겠어. 나오니까 들어오지. <laughs> 자, 다시 이제 비비안홍으로 이제 여기 횡단보도를 건너서, 어, 차가 많이, 지금 퇴근 시간대라 많이 들어오네요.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버스도 지나가고. 여기가 이제, 어, 정말 여기 이 숲 밑에 이렇게 밭농사만 지던 지역인데, 여기 보시면 여기도 그때 초창기에 들었었던 별봉 주먹구이라고, 자, 보여드릴게요. 별봉 주먹구이라고 굉장히 유명해요.
여러분들이 계산동에 오시면 이 별봉 주먹구이를 보시면, 주먹구이를 보시면 바로 별봉 주먹구이 맞은편에 되어 있습니다. 손 한번 흔들게요. 어? 어, 어, 생뚱맞은가 봐요. 손도 안 흔들어 주시네. 별봉 주먹구이 이렇게 맞은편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비비안홍이라는 미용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이제 건너가겠습니다. 자, 어, 너무 시간을 끌었다. 자, 실시간으로 지금 여섯 시 여러분들 퇴근하시거나 뭐 저녁을 드실 시간인데 편하게 보십시오. 어, 편하게. 오케이, 김경현. 어, 네이버 티비 들어왔네. 와우, 김경현, thank you. 자, 이제 측면을 해서 볼게요. 아, 너무 멋있죠? 전경. 전체적인 전경. 여러분들 미용실을 오픈을 구상하시는 분들은 참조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이 디자인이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그죠? 자, 이렇게도 볼까요? 오케이. 비비안홍 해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아, 지금도 이제 고객분들이 이렇게 들어가시는데 고객분들에게 결례되지 않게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샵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입구. 자, 가이드 해드릴까요? 여기 보시면, 어, 출근 시간 열 시 반, 퇴근 시간 여덟 시 반 해서 이렇게 봐주고, 여기는 백 퍼센트 예약제예요. 비비안홍은 아시겠지만 이제 원장님이 한 분 한 분 최선을 다해서 드리기 때문에 중간에 오시는 분은, 지금도 오시는 분들은 전부 다 네이버 예약을 통해서 오신 분들, 어, 시간대별로 오시는 분들만 여기 와서 시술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좀 전에 그 비비안홍 원장님 실루엣을 봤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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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웰컴입니다. 여기가 바로 대전광역시 유성구 계산동에 위치한 비비안홍 미용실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얼굴은 나오지 않게 미리 양해 말씀 구하고요. 어, 비비안홍 샵 전경 위주로만 잠깐 찍고 방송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철저히 소독을 했고요. 그 다음에 마스크를 낀 상태에서 어, 샵 전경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깥에서 본 전경 그대로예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우리 원장님의 그 감각적인 그 인테리어 스타일이 다 손수 준비하셔서 어, 디자인을 짜서 샵을 이천십육 년도 칠월 달에 제가 잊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때 제가 이제 고객관리 프로그램을 같이 이제 런칭을 했는데, 자, 전체적인 전경 쭉 한번 둘러보면서 어, 잠시 후에 원장님 혹시 시술 중간에 인터뷰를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부분을 보시면 보이시죠? 여기 어, 이쪽에도 그죠? 미용 의자를 준비해서 고객님들을 접객해서 어, 헤어 시술을 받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마, 잠깐 아까 바깥에서 보신 것처럼 통유리 전경이 굉장히 멋있어요. 그래서 손님들 여기 대기 공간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전체적인 전경. 우리가 아까 그 들어온 공간이 이제 입구 쪽이 이쪽이 되겠죠? 입구 쪽이 이쪽에서 음, 어, 들어온 전경입니다.
자, 조태꿍이 없어요. 어, 예, 없어요. 좋아요 하트시만 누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혹시 지금 머리 자르시는 분이신가? 나 어, 궁금해요. 비비안홍 원장님이 누구신지. 네, 지금 좀, 자, 잠깐 보여줄게. 자, 뒷모습. 자, 아이고, 저분이에요. 궁금하죠? 저분 얼굴을 보고 싶으면 방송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됩니다. 어, 중간에 튕겨나가면 평생을 후회할 거예요. 오케이? 자, 이쪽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 공간에서 또 저쪽 공간을, 자, 우리 꼬마 손님께서 어, 너무 나이스 가이가 이쪽을 쳐다보고 있었는데, 음, 좀 당황해서 미안해요, 우리 꼬마 손님. 자, 여기 보시면 전체적으로 또 이쪽 전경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공간이 되어 있고요. 아, 마스크를 쓰고 쓰고 해서 어? 김경현님 땅을 치고 통곡하겠다. 어, 자, 이렇게 보시면 음. 구독 눌러놨어요. 네이버 티비. 오케이. 많은 분들한테 홍보도 좀 해주세요. 어? 자, 자, 이제 지금부터 비비안홍 원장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비안홍 그 원장님의 성함은 이홍주 원장님이 되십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뭐 다 아시는 어, 네이버 플레이스를 보시면 다 아시는 내용이기 때문에 다 공개를 할게요. 이홍주 원장님 가운데 홍자가 들어있죠. 그래서 원장님한테 미리 여쭤봤습니다. 예전에 그 왜 비비안홍 원장님 비비안 홍이라고 상호명을 하셨나요 했더니 어, 그 중국 유명한 여배우 중에 비비안 리라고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그분의 그런 감각적인 아름다운 미를 어, 본따고 싶어서 어? 물론 이 원장님도 충분히 예쁘신데 그래서 비비안 리를 굉장히 동경해 왔답니다. 미모와 지성을 겸비한 비, 그래서 비비안 리를 따서 본인의 이름 중에 가운데 있는 홍자를 따서 비비안 홍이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즉시 네이버에 비비안 홍을 검색하시면 어, 대전 비비안 홍을 검색하시면 바로 이 샵에 네이버 플레이스에 안내되어 있는 것을 전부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홍주 원장님이세요. 여러분들에게 잠시 뒷모습 실루엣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의 유명한 그 프랜차이즈 허준, 그 이십여 개 점이 되어 있는 허준 프랜차이즈점인데, 우리 이홍주 원장님께서 어, 기존의 그 프랜차이저 디자이너 당시 매출 일 위를 연속해서 유지하시던 분이세요. 그 정도로 어, 실력이 출중하신 분입니다. 어, 미용에 대한 theory 이론과 그 다음에 파티클 테크닉, 즉 기술과 그 다음에 선천적인 그 센시티브 감각을 타고나신 분이라 그때도 손님이 많아서, 근데 이 계산동에 이천십 년도 당시에 들어올 때 다들 그래 놀랬죠. 왜 이렇게 아직 개발이 안 된 데에 들어가실까 했더니 어, 우리 원장님의 답변이 참 정말 가슴을 심금을 울리는 답변을 해주셨어요. 그 대전 도시 한복판에서 바쁜 시간에 시간에 쫓겨서 고객들 머리 해주는 게 너무 불편했다.
좀 더 한적한 공간으로 가서 고객 한 분 한 분을 정성을 다해서 해주고 싶다. 고객들도 그 도시 빌딩 속에서 너무 지친 상태로 머리를 시술 받는 것보다는 좀 한적한 공간에서 힐링을 하면서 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서 이쪽으로 오셨답니다. 아, 굉장히 마인드가 훌륭하시죠. 음? 자, 이렇게 전경을 한번 봤고요. 자, 이쪽 안쪽으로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자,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어, 그럼 이 지금 우리 스텝 선생님과 원장님이 이렇게 두 분이 하시는데 어떻게 고객 접객 서비스를 개선할까요? 자, 우리 원장님 얼굴 잠깐만 볼까요? 안녕하세요, 우리 원장님. <gasps> 너무 예쁘죠? 어? 어, 어, 너무 마스크 살짝 한 번만. 어, 자, 지금 고객이 안 계시고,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잠시 후에 또 뵙는 걸로 하고요. 자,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데스크입니다. 데스크에 보시면, 어, 어, 잠깐만, 이게 노트북이 꺼져 있네. 잠깐만. 여기 보시면, 자, 보이시죠? 어, 네이버에서 비비안홍을 검색하시면 실시간 네이버 예약이 됩니다. 실시간으로 비어있는 시간에 지금도 여기 보시면 그 가까이 잠깐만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예약이 꽉 차 있는 걸 보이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비안홍을 방문하실 때는 좀 번거로우셔도 지금은 그게 서로의 매너이기 때문에 최고의 접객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한 분 한 분 정성을 다해드리기 때문에 네이버 예약을 통해 실시간 네이버 예약을 통해서 이렇게 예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정을 보셔도 비어있는 시간에 이 비비안홍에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또한 어, 실시간 네이버 예약 연동이 되어 있다는 거와 또한 네이버 페이 연동, 요즘 젊은 그 고객분들께서 네이버 페이를 많이 쓰시죠. 왜 그러냐면 네이버에서 그 페이 혜택을 굉장히 많이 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일반 대중적인 그 카드 결제보다도 네이버 페이를 통해서 많이들 하고 계시는데 네이버 페이도 자동 연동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 페이로 비비안홍에 가서 결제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예약해서 오시면 또한 네이버 페이 혜택도 여러 가지 가성비 좋은 혜택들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어, 커트와 여기 보시면 남성 고객분들께서도 굉장히 많이 오시는데 기본 커트에 마무리 후에 그 간단한 두피 어, 시원하게 스케일링 하는 정도의 메뉴도 전부 다 커트 요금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따로 집중적인 두피 관리까지도 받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아, 이렇게 지금 시술 중은 고객님 얼굴 안 나오게 잠깐 비켜서 샴푸 대쪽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객님 죄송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는 전 롤 스크린을 이용해서, 그죠? 상당히 감각적이시죠? 이렇게 그린톤의 샴푸 도기와 롤 스크린을 이용해서 편안하고 힐링할 수 있는 샴푸 공간을 꾸며놓은 걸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영상으로 한번 쭉 훑어서 뭐 기존에 다른 미용실에 가면 샴푸대가 지저분하면 굉장히 불쾌하잖아요. 이렇게 고급스럽게 해놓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돌아나가겠습니다. 자, 우리 이홍주 원장님, 우리 고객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고객님 얼굴은 나오지 않게 원장님만 잠깐 한 칸 따고 가겠습니다. 우리 이홍주 원장님께서는 샵에 오시면 항상 깔끔하고 정갈하신 상태로 근무를 하세요. 예전 처음에 미용할 때 그 마음 그대로 지금부터 보시면 그 원장님이 참 좋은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우리가 이제 필라테스나 이런 걸 배울 때 그 필라테스 하는 곳에 갔는데 거기 가르치는 강사님께서 관리를 잘 못해 뚱뚱하거나 이렇게 하면 받고 싶지 않잖아요. 마찬가지랍니다. 내 헤어가 정갈하지 않고 내가 반듯하게 깔끔하게 준비하지는 않은 상태에선 고객을 받는 게 너무 싫답니다. 그래서 항상 정갈하고 깔끔하게 해서 이렇게 고객을 받고 계십니다. 고객분들이 또한 그 마음을 이렇게 아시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 계산동에서도 굉장히 유명하세요. 굉장히 예쁘신 걸로 예쁘고 전체적인 전경, 좀 전에 그 비비안 홍에서 들어와서부터 전체적인 전경 지금 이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아우, 말을 많이 해서 제가 이십 분이나 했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어, 이천십육 년 이 비비안홍 오픈 때 저도 딱 이 공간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어, 초창기였던 네이버 그 고객관리 시스템과 네이버의 연동을 여기다 장착을 해드렸는데 지금 횟수로만 이제 오 년이 되고 있는데 지금은 말 못할 정도로 크게 성장이 됐어요. 아까 그 네이버 예약 현황판을 보여드리기도 했지만 굉장히 여기가 네이버 예약이라든가 이런 게 잘 돼 있는 샵입니다. 그래서 고객분들을 어, 가, 어, 편리한 방문 서비스를 이렇게 운영하고 있고요. 좀 전에도 지금 고객 하시는 분들도 딱 본인이 예약 시간에 오셔서 편안하게 주어진 시간에서 딴 분들 막 어수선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분들만 이렇게 어, 헤어 시술을 받을 수 있는 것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음. 자, 이렇게 전체적인 비비안홍 우리 꼬마 손님 여기 잠깐 앉아서 쉬고 계신데, 안녕하세요. 손 한번 흔들어 주실래요? 안녕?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이제 영상 전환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자, 영상 전환해서 마무리할게요. 어, 아유. 자, 이렇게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오늘 어, 대전광역시 유성구 계산동에 위치한 우리 비비안 홍헤어에서 어, 전국구 미용실 착한 미용실을 소개해드리는 어, 대한민국 오 대 얼짱 대화오빠, 네이버 티비 대화오빠, 그 다음에 페이스북 개인 계정 기대화 계정에서 여러분들에게 다중송출로 어, 착한 미용실 소개해드렸습니다. 착한 미용실 비비안홍은 네이버 검색에 비비안홍을 검색하시면 네이버 플레이스의 자세한 가격 정보, 이용 정보, 시술 정보, 그 다음에 어, 지도 정보까지도 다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전국이 지금은 전부 다 일일 생활권이잖아요. 하루에 어, 저 밑에 전라도 목포에서 부산까지, 어, 또한 강원도까지 전부 다 일일 생활권으로 이어지는 시대가 왔습니다. 여러분들의 어, 두피와 모발에 손상 없이 케어해 줄 수 있는 좋은 미용실이 있다면 언제든지 일일 코스로도 다녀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도 마인드가 확실하고 그 다음에 고객을 접객할 정, 철저하게 준비가 된, 그리고 어, 솔직히 마음적으로도 완벽하게 고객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꽉 찬 비비안홍을 어, 소개해드린 저도 개인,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어, 이천십육 년도 처음에 오픈 당시에 뵀던 그 마음처럼 지금도 우리 원장님이 꾸준히 잘 되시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사업 번창하시기를 빌겠습니다. 자, 지금 고객님한테 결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원장님 많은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요. 간단하게 원장님한테 손 한번 흔들어 달라고만 한 다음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더 우리 어, 원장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고객님 죄송합니다. 이용, 아, 이 원장님. 자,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한 번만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아, 꼭 대박 나시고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 페이스북 패친 여러분들과 네이버 티비 유저분들 어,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 라이브는 지금 현재 시간 라이브가 딱 끝나고 나면 그 방송 장면은 제가 이제 다시 어, 업로드를 다시 해드릴 겁니다. 녹화로 방송 보시면 되겠고요. 요 자세한 그 자막이라든가 이런 건 처리해서 다음번에는 유튜브나 이런 쪽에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오 대 얼짱 오늘 삼월 십일 전국구 미용실 비비안홍에서 라이브 방송을 마쳤다는 것을 알리면서 오늘 방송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 애쓰셨고요. 저는 다음에 어, 좀 더 다양한 미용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오 대 얼짱 대화오빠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 갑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